인천공항 출국장에서 세 사람이 들뜬 표정으로 셀카를 찍고 있었습니다. 세부행 항공권을 손에 든 그들의 얼굴에는 설렘이 가득했죠. 바로 그 순간 한 여자의 떨리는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어머니, 혹시 어디 가세요? 오빠가 회사 일 있다고만 들었는데요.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칼날처럼 차가웠습니다. 너는 집이나 지켜. 분식집 딸이 무슨 해외여행이야? 제사 음식 준비나 해놓고. 전화가 뚝 끊기고 그녀는 텅 빈 집 거실 바닥에 무릎을 꿇고 주저앉아 흐느꼈습니다. 이 여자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어떤 충격적인 반전으로 이어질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시간을 조금 되돌려 보겠습니다. 박미란이 시댁 식구들에게 이토록 무시당하게 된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미란의 엄마 한정숙 때문이었죠. 한정숙은 동네 골목 어귀에서 작은 분식집을 운영하는 평범한 아줌마였습니다. 낡은 간판에는 정인의 분식이라고 휘갈겨 쓴 글씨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고 가게 안에서는 늘 기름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결혼 4년째 명절이 되면 한정숙은 정성껏 전을 부치고 나물을 무쳐서 시댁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 송옥희의 반응은 언제나 냉담했습니다. 대문을 열자마자 손으로 코를 막으며 인상을 찌푸렸거든요. 이게 무슨 냄새야? 기름 냄새가 옷에 배었네. 이런 걸 우리 집 제사상에 올리려고? 한정숙은 그저 죄송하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송옥희는 전직 중학교 교감 출신이었습니다. 학력과 체면을 무엇보다 중시하는 그녀에게 분식집을 운영하는 사돈은 늘 눈엣가시였죠. 우리 재훈이가 대학도 좋은 데 나왔고 회사도 괜찮은 데 다니는데 장모가 분식집이라니 참 딱하다. 송옥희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사돈 이야기만 나오면 슬쩍 화제를 돌렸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사돈 자랑을 할 때면 그녀는 입을 꾹 다물고 차만 마셨죠. 더 심한 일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정숙이 사위 이재훈의 회사 근처를 지나다가 우연히 그를 만났습니다.
점심시간이었고 재훈은 회사 동료들과 함께 걷고 있었죠. 재훈아. 한정숙이 반갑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재훈은 동료들을 의식한 듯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 장모님. 여기는 어쩐 일이세요? 근처 지나가다가 우연히 봐서. 밥은 먹었어? 재훈은 재빨리 대답했습니다. 네, 먹었어요. 저 지금 회사 사람들이랑 급한 일이 있어서요. 먼저 갈게요. 그리고는 한정숙이 뭐라고 말하기도 전에 휙 돌아서 버렸습니다. 동료 중 한 명이 물었죠. 부장님, 아는 분이세요? 재훈은 잠깐 머뭇거리다가 대답했습니다. 아, 그냥 동네 아는 분이에요. 한정숙은 멀어지는 사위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장모가 아니라 그냥 동네 아는 사람이라니. 한정숙은 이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딸이 좋아하는 사람과 결혼했으니 참아야 한다고 생각했죠. 더 큰 고통은 시동생 이재민에게서 왔습니다. 프리랜서 디자이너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백수나 다름없었죠. 그는 한 달에 한 번씩 미란에게 카톡을 보냈습니다. 형수, 이번 달 생활비 좀 300만 원만. 미란이 망설이면 바로 협박이 들어왔습니다. 형수가 시집와서 한 게 뭐 있다고? 이것도 안 해줘? 엄마한테 말할 거야. 결국 미란은 매번 통장을 털어 돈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4년 동안 이재민에게 건넨 돈만 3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미란이 아르바이트로 모은 돈도 친정 엄마가 몰래 쥐어준 돈도 모두 시동생의 주머니로 들어갔죠. 한 번은 미란이 용기를 내서 남편 재훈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동생이 너무 자주 돈을 달라고 해요. 이번 달에만 벌써 두 번째예요. 하지만 재훈의 대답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그게 뭐가 문제야? 동생 하나 못 챙겨줘? 너는 시집와서 집안에 보탠 게 뭐가 있다고. 미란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일은 석 달 전에 있었습니다. 미란이 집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을 때였죠. 거실에서 부부 싸움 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재훈의 목소리가 냉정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너는 결혼하고도 아무것도 한 게 없잖아. 살림도 제대로 못하고 돈도 못 벌고 미란이 작은 목소리로 변명했습니다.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어. 하지만 재훈은 비웃듯 대꾸했죠. 최선? 내 엄마가 분식집 아줌마라서 너도 그 수준인 거 아니야? 미란은 그 말에 숨이 막혔습니다. 부엌에서 몰래 듣고 있던 한정숙은 주먹을 꽉 쥐었지만 딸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그날 밤 미란은 혼자 방에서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가방 속에는 신경정신과에서 처방받은 우울증 약이 들어 있었죠. 이미 6개월째 약을 먹고 있었지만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 송옥희는 미란에게 늘 차가웠습니다. 어느 날 송옥희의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을 때였습니다. 미란이 정성껏 차와 과일을 준비해서 내왔죠. 친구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며느리가 참 얌전하네요. 친정이 어디예요? 송옥희는 잠깐 머뭇거리다가 대답했습니다. 그냥 서울이에요. 친구가 다시 물었죠. 부모님은 뭐 하시는데요? 송옥희는 애써 웃으며 화제를 돌렸습니다. 아이고, 그거보다 이 차 좀 드세요. 비싼 거예요. 미란은 부엌으로 돌아와 눈물을 삼켰습니다. 친정이 부끄러워서 제대로 말도 못하는 시어머니. 4년 동안 이런 일은 셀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미란은 점점 집안에만 틀어박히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의 연락도 끊었고 외출도 거의 하지 않았죠. 그저 시댁 식구들 눈치만 보며 하루하루를 버텨냈습니다. 그리고 바로 며칠 전이었습니다. 새벽 4시 미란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딸의 목소리는 온통 눈물로 젖어 있었죠. 엄마, 시댁 식구들이 오늘 새벽에 세부 간대. 나만 빼고. 한정숙은 손이 떨렸습니다. 뭐? 가족여행인데? 미란이 흐느끼며 말했습니다. 응. 나는 집 지키면서 제사 음식 준비하래. 지금 혼자 부엌에 있는데 엄마, 나 이제 정말 못 버티겠어. 딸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매일 무시당하고 시동생한테는 현금 인출기 취급받고 엄마, 나 진짜 개 취급당하는 것 같아. 세부는 가족끼리 간대. 나는 가족도 아닌가 봐. 전화가 끊기고 한정숙은 부들부들 떨리는 손으로 주먹을 쥐었습니다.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었습니다. 한정숙은 그날 새벽 옷을 갈아입고 분식집으로 향했습니다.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새벽 5시였죠. 가게 문을 열고 들어서자 낡은 테이블과 오래된 주방기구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한정숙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가게 뒤편에 있는 좁은 계단을 올라 2층으로 향했죠. 겉보기엔 평범한 창고처럼 보이는 그곳이 한정숙의 비밀 사무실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깔끔한 책상과 서류 캐비닛이 나타났습니다. 한정숙은 벽면에 걸린 낡은 달력을 조심스럽게 치웠습니다. 그 뒤에 전자 금고가 숨겨져 있었죠. 비밀번호를 누르자 묵직한 소리와 함께 금고 문이 열렸습니다. 안에는 수십 장의 서류가 가지런히 쌓여 있었습니다. 강남 테헤란로 오피스 빌딩 등기부등본, 압구정동 상가 건물 소유권 증서, 그리고 여러 개의 통장이 빼곡하게 들어 있었죠. 한정숙은 그 중에서 한 장의 서류를 천천히 꺼냈습니다. 바로 사위 이재훈의 회사가 입주한 오피스 빌딩의 소유권 증서였습니다. 건물 소유주 이름에는 한정숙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재훈의 회사는 3년 전부터 이 건물에 월세로 입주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건물 주인이 장모인 줄 꿈에도 몰랐죠. 한정숙은 서류를 보며 차갑게 웃었습니다. 장모를 무시하면서 매달 낸 회사 임대료가 결국 내 주머니로 들어왔다는 걸 알면 기분이 어떨까? 한정숙은 휴대폰을 꺼내 전화를 걸었습니다. 김 변호사, 나야. 지금 당장 일 처리해줘. 이재훈 회사 건물, 임대료 석 달치 체납으로 법적 조치 들어가. 그리고 강제 집행 준비해. 전화기 너머로 변호사의 놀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회장님, 그게 사위분 회사 아닙니까? 한정숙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더 해야지. 내 딸을 개 취급한 대가를 치르게 해야지. 전화를 끄는 한정숙은 곧장 추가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재훈 명의 신용카드, 법인카드 한도 전부 동결해. 그리고 세부공항 도착하는 순간부터 그 인간이 쓸 수 있는 돈이 한 푼도 없게 만들어. 한정숙의 눈빛은 이미 결심을 끝낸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 시각 세부 막탄 국제공항에서는 이재훈 일행이 활짝 웃으며 입국장을 빠져나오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 송옥희가 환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아이고 좋다. 세부 날씨 정말 좋네. 며느리 없으니까 속이 다 시원해. 시동생 이재민도 웃으며 거들었죠. 맞아요, 엄마. 형수 데리고 오면 창피해서 못 다녔을 거예요. 재훈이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러게 말이야. 장모님도 안 오셔서 다행이고. 세 사람은 택시를 타고 해변가의 고급 리조트로 향했습니다. 재훈은 자신만만하게 지갑에서 법인 카드를 꺼냈습니다. 회사 경비로 처리할 법인 카드였죠. 이번 여행 경비는 전부 이 카드로 해결할 예정이었습니다. 리조트에 도착한 그들은 체크인을 하려고 프런트 데스크로 향했습니다. 직원이 밝게 웃으며 물었죠. 예약하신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재훈이 당당하게 대답했습니다. 이재훈이요. 4박 5일 예약했습니다. 직원이 컴퓨터를 확인하더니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손님, 죄송하지만 예약이 취소되었습니다. 재훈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뭐라고요? 제가 어제 확인했는데요. 직원이 조심스럽게 설명했습니다. 예약하신 카드가 결제 승인이 거부되어서 자동으로 취소되었습니다. 재훈은 당황하며 지갑을 뒤적였습니다. 그럴 리가 없는데. 다시 한번 해보세요. 직원이 카드 단말기에 카드를 긁었지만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승인 거부. 직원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다른 카드 있으십니까? 재훈은 지갑 속을 모두 꺼냈습니다. 신용카드 4장을 차례로 긁었지만 전부 승인 거부였습니다. 시어머니 송옥희가 날카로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야, 이재훈. 너 뭐 하는 거야? 카드가 왜 다 안 돼? 이재민도 초조한 얼굴로 물었죠. 형, 설마 카드값 안 낸 거 아니야? 재훈은 식은땀을 흘리며 변명했습니다. 아니야. 분명히 다 처리했는데. 이상하네. 프런트 직원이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손님, 현금으로 결제하시겠습니까? 4박 5일 숙박비는 2,500달러입니다. 재훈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들의 지갑을 다 합쳐도 현금은 500달러도 되지 않았으니까요. 결국 재훈 일행은 리조트에서 쫓겨났습니다. 무거운 짐을 끌고 해변가를 걷는 그들의 얼굴은 창백했죠. 송옥희가 벤치에 주저앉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이재민이 짜증스럽게 말했습니다. 형, 빨리 한국에 전화해서 돈 좀 보내달라고 해. 재훈이 휴대폰을 꺼냈지만 곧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상하다. 내 핸드폰이 로밍이 안 돼. 세 사람은 뜨거운 햇볕 아래 멍하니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그 시각 한국 서울에서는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재훈의 회사가 입주한 오피스 빌딩 앞에 집행관과 변호사가 나타난 것이었죠. 건물 입구에는 빨간 현수막이 걸렸고 큰 글씨로 임대료 체납 통보서가 부착되었습니다. 건물 소유주의 임대료 체납 경고, 석 달 연체, 법적 조치 진행 중. 회사 직원들이 당황해하며 서로 얼굴을 마주봤습니다. 직원 중 한 명이 떨리는 손으로 집행관에게 물었습니다. 저기 건물 소유주가 누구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집행관이 서류를 펼쳐 보이며 대답했습니다. 한정숙 씨입니다. 직원들이 놀라 눈이 커졌습니다. 한정숙? 그분이 부장님 장모님 아니신가요? 집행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3개월 전부터 임대료가 입금되지 않았고 건물주께서 법적 조치를 취하신 겁니다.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빌딩 안에 다른 회사 직원들까지 수군거렸죠. 이 부장 장모님이 건물주였대. 근데 임대료를 안 냈다며? 아니, 그럼 자기 장모한테 회사 월세를 내고 있었다는 거야? 그것도 모르고? 동네 소문은 눈덩이처럼 커져갔습니다. 그날 저녁 한정숙은 딸 미란을 불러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미란아, 이제 엄마가 누군지 알려줄 시간이 온 것 같아. 미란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엄마를 바라봤습니다. 한정숙이 서류 봉투를 건넸죠. 이게 뭐예요, 엄마? 미란이 봉투를 열어보니 강남 테헤란로 오피스 빌딩 등기부등본, 압구정동 상가 건물 소유권 증서, 그리고 남편 회사 건물의 소유권 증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모두 한정숙 명의였습니다. 미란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엄마, 이게 대체... 한정숙은 딸의 손을 꽉 잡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란아, 엄마는 30년 동안 이걸 모았어. 분식집에서 시작한 작은 장사가 이렇게 커진 거야. 근데 엄마가 이걸 숨긴 건 너를 지키고 싶어서였어. 미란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한정숙은 딸을 안아주며 말을 이었죠. 그 사람들이 너를 개 취급했잖아. 이제 엄마가 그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바로 그때 한정숙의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화면에는 시어머니 송옥희의 이름이 떠 있었습니다. 한정숙은 천천히 통화 버튼을 눌렀죠. 여보세요? 전화기 너머로 송옥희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사돈, 이게 무슨 짓이야? 당신이 우리 재훈이 회사 건물 주인이었어? 왜 임대료를 안 받았다고 거짓말을 한 거야? 지금 회사 건물 앞에 현수막 걸렸다고. 한정숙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임대료요? 석 달 전부터 한 푼도 안 들어왔는데요. 송옥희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거짓말. 우리 재훈이가 매달 꼬박꼬박 넣었어. 한정숙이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게 제 통장에 안 들어왔으니 어쩌겠어요? 법적으로 석 달 연체면 계약 해지 가능합니다. 송옥희의 목소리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당신 같은 분식집 아줌마가 무슨 권리로 우리 아들을. 그 순간 한정숙이 차갑게 말을 잘랐습니다. 분식집 아줌마 맞아요. 근데 그 분식집 아줌마가 당신 아들 회사 건물 주인이에요. 아니, 강남 테헤란로 오피스 빌딩 5채, 압구정동 상가 건물 3채, 청담동 상업용 건물 4채 주인이기도 하고요. 전화기 너머로 송옥희가 숨이 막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정숙은 계속 말했습니다. 정교감 선생님, 아니 정 여사님. 당신 아들이 3년 동안 제게 낸 회사 임대료가 총 2억 7천만 원이에요. 그 돈으로 저는 또 다른 건물을 샀죠. 그러니까 당신 아들은 제 재산 불리는데 기여한 셈이네요. 고맙다고 해야 하나? 송옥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당신이 그렇게 돈이 많으면 왜 우리한테 숨긴 거야? 한정숙이 차갑게 웃었습니다. 숨긴 게 아니라 말 안 한 거죠. 당신들이 제 딸한테 잘해줬으면 평생 모르고 살았을 거예요. 근데 내 딸을 개 취급했잖아요. 이제 대가를 치르세요. 그리고 한정숙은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한정숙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차분하게 준비해둔 서류들을 꺼냈습니다. 첫 번째는 시동생 이재민의 차례였습니다.
이재민은 프리랜서 디자이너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사기 전과가 있었습니다. 3년 전 그는 지인들에게 투자를 받아 회사를 차린다고 하고는 돈을 가로챘던 것이죠. 한정숙은 사람을 시켜 석 달 동안 그의 행적을 추적했습니다. 피해자들의 연락처를 확보하고 당시 계좌 이체 내역까지 모두 모았습니다. 한정숙은 이 자료를 경찰서에 정식으로 고발했습니다. 총 피해 금액은 5천만 원. 이재민은 일주일 만에 사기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시어머니 송옥희였습니다. 송옥희는 20년 전 중학교 교감 시절 학교 발전 기금을 개인적으로 유용한 전력이 있었습니다. 한정숙은 그때 피해를 입었던 학부모들을 직접 찾아가 만났습니다. 그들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죠. 20년 동안 한이 맺혔어요. 우리 아이 장학금이라며 받아놓고 자기 아들 학원비로 썼다고 들었어요. 한정숙은 그 학부모들과 함께 교육청에 정식으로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증거는 명확했습니다. 송옥희가 자랑스럽게 여기던 모범 교사 상장은 일주일 만에 박탈되었고 교육계에서 그녀의 이름은 지워졌습니다. 6개월이 흘렀습니다. 미란은 이혼 절차를 마쳤습니다. 재훈은 회사에서 건물 임대료 문제로 징계를 받았고 결국 퇴사할 수밖에 없었죠. 그는 미란에게 매달리며 용서를 빌었지만 미란은 단호했습니다. 더 이상 당신과는 함께할 수 없어요. 시어머니 송옥희는 교육계에서 완전히 매장당했고 시동생 이재민은 사기 혐의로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이혼 후 미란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더 밝혀졌습니다. 어느 날 강남의 한 고급 레스토랑 오픈 소식이 신문에 실렸습니다. 기사 제목은 이랬죠. 미슐랭 스타 셰프 출신 박미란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 오픈. 기사에는 미란의 화려한 경력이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프랑스 르 꼬르동 블루 요리학교 수석 졸업, 파리 미슐랭 2스타 레스토랑 수 셰프 경력, 국제 요리대회 금상 수상. 사실 미란은 결혼 전까지 프랑스에서 10년 가까이 요리를 배우고 일했던 천재 셰프였습니다. 하지만 재훈과 결혼하면서 모든 것을 포기했던 것이죠. 재훈의 회사 동료들이 기사를 보고 경악했습니다.
이 부장 부인이 미슐랭 셰프였다고? 그런 사람을 집에만 가둬놨어? 송옥희의 친구들도 수군거렸죠. 분식집 딸이라고 무시했는데 알고 보니 프랑스에서 공부한 요리사였잖아. 우리가 완전히 속은 거야. 한정숙은 딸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미란아, 왜 그동안 아무 말도 안 했어? 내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데. 미란이 쓸쓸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말해봤자 소용없을 것 같았어요, 엄마. 그 사람들은 저를 사람으로 안 봤으니까. 그냥 분식집 딸, 그게 전부였어요. 한정숙은 딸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이제 괜찮아. 앞으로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미란의 레스토랑 오픈일이 다가왔습니다. 프랑스에서 함께 일했던 동료들, 요리계 유명 인사들이 모두 축하 화환을 보냈습니다. 오픈 당일 레스토랑 앞에는 예약 손님들이 줄을 섰습니다. 미란은 깨끗한 셰프복을 입고 주방에 섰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4년 만에 처음으로 살아있었죠. 한정숙은 레스토랑 구석 자리에 조용히 앉아 딸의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미란이 직접 만든 요리가 손님들 테이블에 올라갔고 사람들은 감탄을 연발했습니다. 이 맛이 정말 예술이네요. 셰프님 실력이 대단하세요. 한정숙은 조용히 눈물을 닦았습니다. 4년 동안 무시당하고 억눌렸던 딸이 이제야 제자리를 찾은 것 같았습니다. 레스토랑 오픈 석 달 후 미란의 레스토랑은 예약이 석 달 치나 밀려 있었습니다. 요리 전문지에서는 올해의 신인 셰프로 미란을 선정했고 미슐랭 가이드 평가단이 방문 예정이라는 소문도 돌았습니다. 어느 화창한 봄날 레스토랑 문을 열고 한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바로 전 남편 재훈이었습니다. 그는 초라한 옷차림으로 미란 앞에 섰습니다. 미란아, 나 정말 미안해. 내가 정말 잘못했어. 미란은 차분하게 그를 바라봤습니다. 이제 와서 사과해도 소용없어요. 전 이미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재훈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인 줄 몰랐어. 나는 정말 바보였어. 미란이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제가 대단해서가 아니에요. 당신이 저를 사람으로 안 본 게 문제였죠. 이제 그만 가보세요. 재훈은 고개를 떨군 채 레스토랑을 나갔습니다. 그날 저녁 한정숙이 레스토랑을 찾아왔습니다. 미란은 엄마를 위해 특별히 코스 요리를 준비했죠. 두 사람은 창가 자리에 나란히 앉아 강남 거리를 바라보았습니다.
한정숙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란아, 엄마가 30년 동안 분식집에서 일한 건 너를 지키기 위해서였어. 돈이 많다는 걸 숨긴 것도 내가 평범하게 행복하길 바랐기 때문이야. 미란이 엄마의 손을 잡았습니다. 알아요, 엄마. 그리고 고마워요. 엄마가 아니었으면 전 아직도 그 집에서 개 취급당하며 살았을 거예요. 한정숙은 딸의 손을 꽉 쥐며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 엄마가 평생 모은 재산도 다 너 거야. 내가 꿈꾸는 거 다 이루렴. 미란이 눈물을 글썽이며 대답했습니다. 엄마, 전 이미 충분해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엄마가 옆에 있잖아요. 두 사람은 서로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날 밤 레스토랑 불이 꺼지고 한정숙과 미란은 함께 분식집으로 향했습니다. 30년 동안 한정숙이 지켜온 그곳이었죠. 한정숙은 낡은 간판을 쓰다듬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로 돌아왔네. 이번엔 우리 딸이 웃고 있어. 미란이 엄마의 어깨에 조용히 기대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엄마, 우리 이제 행복하게 살아요. 아무도 우릴 무시할 수 없어요. 한정숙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우리 딸. 이제 우리 앞에는 좋은 날만 있을 거야. 두 사람은 분식집 앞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들 앞에는 이제 평화롭고 따뜻한 날들만 펼쳐져 있었습니다.